남양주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은 6월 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저와 이재복 신부님과 함께 성무일과를 드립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저께까지는 비가 오더니 오늘은 그래도 화창한 날씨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그리고 좋은 오후 시간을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순서에서 저녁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기도서 163쪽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아멘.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의 시편은 146편입니다. 기도서 760쪽입니다. 760쪽 146편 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마음 주님을 찬양하리라. 한평생 주님을 찬양하리라. 이 목숨 있는 동안 수금 따며 하느님을 찬양하리라.
너희는 권력가들을 믿지 마라. 사람은 너희를 구해줄 수 없으니
숨 한 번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고 그때에는 모든 계획 사라진다.
복되어라 야곱의 하느님께 도움받을 사람, 자기 하느님께 희망을 거는 사람.
하느님은 하늘과 땅, 바다와 거기에 있는 모든 것을 지으신 분, 언제나 신의를 지키시고
억눌린 자들의 권익을 보호하시며 굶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주님은 묶인 자들을 풀어주신다. 주님은 앞 못 보는 자들을 눈뜨게 하시고 거꾸러진 자들을 일으켜 주시며
주님은 의인을 사랑하신다. 주님은 나그네를 보살피시고 고아와 과부들을 붙들어 주시나 악인들의 길은 멸망으로 이끄신다.
주 영원히 다스리시니 시온아 네 하느님이 영원히 다스리신다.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전과 같이 지금도
아멘.
오늘 성서 독서는 마르코 복음 12장 35절부터 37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는 성전에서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율법학자들은 그리스도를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어떻게 된 일인가? 다윗이 성령의 감화를 받아 스스로 주 하느님께서 내 주님께 이르신 말씀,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 굴복시킬 때까지 너는 내 오른편에 앉아 있어라 하지 않았더냐. 이렇게 다윗 자신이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불렀는데 그리스도가 어떻게 다윗의 자손이 되겠느냐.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모두 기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생활과 묵상에 있는 25쪽의 글을 함께 봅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는 제게 책 한 권을 주시면서 우리 가문의 유명한 분이 쓴 책이라고 하셨습니다. 궁금한 마음에 우리 가문은 어떤 가문이냐고 물었더니 아버지는 우리가 누구누구시라면서 지금은 잘 기억나지 않지만 꽤나 장황하게 가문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나중에 어른이 된 후 알게 된 사실은 워낙 우리나라의 무슨 시가 항상 성이다 보니 특별히 족보가 없는 사람들은 무슨 무슨 시를 쓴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지금 와서 돌이켜보니 아버지는 고아로 자라셔서 자신의 아들에게 우리는 가문이나 족보가 없다는 말을 해주고 싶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가문이나 족보를 가지고 문제를 삼던 율법학자처럼 오늘날에도 가문과 집안을 들먹이는 이들이 여전히 존재하니까요. 오늘 그리스도가 어떻게 다윗의 자손이겠냐는 예수님의 대답은 오늘 제게 큰 위로가 됩니다. 사람이 어디에서 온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신의 존재 그 자체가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으로 들려오니까요. 저 역시 일찍 아버지의 부재를 경험하며 한부모 가정에서 넉넉지 못하게 자랐습니다. 그렇지만 제 뿌리를 부끄러워하기보다 그것을 드러내며 더욱 당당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누군가의 인정을 바라며 살았던 것은 아닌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저에게 너는 어디 자손이 아니라 바로 내 자녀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하느님의 자녀로 인정을 받는 기분이랄까요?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 그 시절 아버지를 만난다면 우린 하느님의 가문에 속하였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 외로워 마시라고요. 아버지와 저는 하느님의 족보에 속한 사람들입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독서 호송가는 기도서 190쪽 어린 양 송가 하시겠습니다. 190쪽 어린 양 송가입니다. 주님이신 우리 하느님, 당신은 영광과 영예와 권능을 누리실 만한 분이십니다.
당신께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만물이 당신의 뜻에 의해서 생겨났고 또 존재합니다.
당신은 죽임을 당하셨으며 당신의 피로 우리 죄값을 치러
모든 민족과 언어와 백성과 나라로부터 사람들을 구해내셔서 하느님께 바치셨습니다.
당신은 그들로 하여금 우리 하느님을 위하여 한 왕국을 이루게 하셨고 사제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들이 이 땅 위에서 왕 노릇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옥좌에 앉으신 분과 우리의 어린 양 되신 그리스도께서 찬양과 영예와 영광과 권능을 영원 무궁토록 받으소서.
기도서 146쪽, 166쪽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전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의 믿음의 성령을 더하여 주시나이다. 비오니 옛 생활을 버리고 오직 우리 앞에 약속된 구원의 길을 다 달려서 영원한 기쁨의 면류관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이제 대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기도입니다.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피조물에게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 저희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온 인류를 구원하여 주소서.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벌써 1년 넘게 온 세상을 휘감고 있습니다. 주님, 이제는 저희를 도우셔 이 팬데믹으로부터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힘을 주소서. 모든 백신과 치료제가 하느님의 은총 안에서 안전하고 효능이 있는 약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골고루 혜택이 돌아가도록 이끌어 주소서.
부유한 나라나 가난한 나라나 부자나 가난한이나 모두가 다 하느님 안에서 한 몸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해주소서. 착한 목자이신 주님, 저희들에게 힘과 생기를 주셔서 이 세상을 다시 일으키게 하소서. 하늘과 땅과 바다 그리고 그 안에 사는 모든 생명들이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게 하시고 하느님의 창조 세계를 더 맑고 깨끗하게 해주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네, 계속해서 저희 남양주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성생공단의 도시 개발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어떤 개발이 될지 모르지만은 이 안에 사는 모든 주민들과 그리고 교회와 함께 올바른 그런 개발과 또 다른 공동체가 그리고 이쪽에 좋은 그런 자리를 주시도록 하느님께 다시 한번 기도드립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느님, 주님께서는 교회 공동체를 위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우리에게 진리와 사랑의 빛을 더하여 주시고 새 생명의 힘을 주시어 주님을 온전히 섬기도록 인도하여 주소서. 우리 남양주교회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본받아 구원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소서. 또한 성직자와 신자들이 한마음과 한 믿음으로 거룩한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예, 계속해서 미얀마의 여러 가지 상황이 변화는 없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두 손 모아 미얀마를 위해서 계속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성부여, 주님은 세상 모든 이들을 보살피시나이다. 비오니 부정과 폭력과 질병 그리고 죽음의 공포 속에 살면서 끊임없이 시달리는 사람들을 특별히 미얀마 국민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들의 고통과 상처를 돌보아 주시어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신성한 존엄성을 회복시켜 주시고 법의 공정한 보호와 새 희망으로 살게 하소서. 또한 이웃을 외면하는 우리의 냉정함을 없애주시며 이 땅의 정의와 평화를 이루어가는 주님의 참된 백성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예, 이번 주는 환경주일로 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선물, 그 자연, 환경을 우리 인간이 잘 보존할 수 있도록 이미 늦은 감은 있지만은 이런 시기에 더 자연의 소중함, 그리고 공생하는 삶을 배우면서 공동체를 형성할 수 있도록 한번 기도합니다.
창조주 하느님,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이를 돌보라 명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어 어리석은 욕심으로 자연과 환경을 파괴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기도 중에 항상 기억했던 우리 필리핀 분 지금 교도소에 있는데 오늘 마지막 공판을 했다고 합니다. 듣기로는 아마 집행유예를 받고 아마 필리핀으로 돌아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우리 필리핀 교우 로이드 씨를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 예수여, 우리의 죄 때문에 주님은 죄인이 되셨나이다. 비오니 이 세상의 교도소를 찾아와 주시고 주님의 심판과 함께 자비도 베푸소서. 모든 수감자들, 특별히 필리핀 교우 로이드 씨를 기억하시고 죄 지은 자들이 주님의 뜻을 따라 뉘우치고 거듭날 기회를 주시어 장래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않게 하소서. 또한 교도기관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이 사랑과 동정심을 간직하고 잔인하거나 무정하지 않도록 지켜주소서. 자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예, 우리 교회에 계시는 모든 교우님들의 가정과 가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먼저 우리 원로 어르신들과 그리고 치유와 회복을 청하는 우리 교우님들입니다. 김월순, 이순자, 정재숙, 형옥남, 명정희, 정정희, 박수현, 라원식, 노원석, 최성근, 유은숙, 이기순, 김승만, 김홍경, 서연호, 유상현, 송건순, 김영진, 김원호, 송주환, 김상훈, 곽영희, 서성분, 김상진, 이재원, 그리고 군복무 중인 김상범, 그리고 우리 교회의 미래 세대들인 윤단, 김현민, 김현빈, 김영준, 전지훈, 전지인, 전수연, 구본영, 구본석, 박혜준, 류정아, 이채령, 박솔, 박찬, 류선아, 김진경, 이병찬, 박상현, 김상훈, 박시연, 이혜은, 이희혁, 이현정, 박수연, 박연수, 김규리, 김태현, 라연철, 라연주, 라연수, 모준석, 모진석, 이 모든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드립니다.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느님, 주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모든 가정들을 주님의 자비로 보살핌에 맡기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모든 가정이 많은 역경의 상처를 이겨내며 부질없는 욕망을 버리고 생명에 대한 오만을 멀리하게 하소서.
믿음과 덕과 바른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채워주소서. 거룩한 결혼을 통해서 한몸이 된 사람들을 한결같은 애정 속에 하나로 묶어주시어 어버이는 자애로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들은 어버이를 공경하여 화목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예, 이어서 기도서 169쪽 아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네, 교회 여러분, 이렇게 성무일과를 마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날씨가 화창합니다. 이런 화창한 날씨에 더욱 주님께서 주시는 선물 그리고 은총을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토요일 온라인 10시 성무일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